오늘 이 룻기서 1장 15절부터 22절 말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죠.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들었더라. 그래서 보게 됩니다. 유다 베들레헴. 그래서 유다 베들레헴의 기근이 흉년이 들다 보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흉년이 들니까 먹을 것을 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런 그 모습 볼 때 그 가족 식구들이 있었습니다. 그 가족 식구들이 바로 우리 2절 말씀 보니까 1장 2절 그의 사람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의 이름은 나오미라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이사를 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 나오미는 흉년을 피해서 모압으로 이주했다. 엘리멜렉 남편과 함께 그리고 아들 두 명과 함께 모압으로 이주했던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모압에서 얻은 것은 남편과 두 아들이 죽는 참담한 고통이었다. 그래서 보게 됩니다. 이사를 가서 더 잘 살아야 되는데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어버렸습니다. 이사 잘한 겁니까? 못한 겁니까? 뭐 물어보나 마나지. 아니, 베들레헴에 살 때는 흉년이 들었다 해서 못 살겠다 싶어서 이제 모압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모압으로 이사를 갔는데 그곳에서도 잘 먹고 잘 살 줄 알았는데 남편이 죽어버렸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사랑하는 두 아들까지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 이사 잘 하셔야 됩니다. 이사 잘 못하면 <laughs> 이렇게 남편도 잃고 아들도 잃는, 자녀도 잃어버리는 그런 일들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러면 이러한 모습 볼 때 이러한 자기 상황에 대해서 나오미는 뭐라고 했느냐 그랬을 때 13절 말씀 보니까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나오미는 자신이 비참한 형편에 처하게 된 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를 치신 결과라고 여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면 나오미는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만 했느냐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이겁니다. 나오미는 분명히 남편 엘리멜렉과 두 아들, 여기서 말씀 바라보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두 아들이 말론과 기룐이라고 했습니다. 두 아들 데리고 모압으로 이사를 했는데 진짜 이 배고픔의 굶주림을 해결하기 위해서 이사를 했는데 남편 그리고 두 아들까지 죽었다 하니, 그래서 이 말씀을 볼 때 나오미는 왜 하나님의 징계를 받아야만 했을까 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차라리 나오미도 같이 죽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나오미만 달랑 남게 되었네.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 믿음의 식구들, 이것은 이스라엘이라는 약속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떠난 것에서 찾아볼 수가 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뭐라고요? 약속의 백성이 하나님 약속의 땅을 버리고 다른 곳으로 가게 되면 이렇게 우리는 참담한 그런 결과를 맛볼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이 뭐겠습니까? 약속의 땅, 약속의 백성이 약속의 땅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 약속의 땅에서 살지 못하고 내가 지금 궁핍한지라, 그래서 눈앞에 보이는 것이 현실이 앞서다 보니까 현실 것을 쫓아가다 보면 이렇게 망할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약속의 백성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자기 스스로 살 길을 찾아서 떠났다는 것은 자기 멋대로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상태를 말하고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상태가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다. 뭐겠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약속의 땅에서 그 약속을 믿고 그 자리에서 굳건하게 신실하게 자기 믿음을 지켜나가야 되는데 내가 살고 보자는 겁니다. 살 길을 찾아서 떠났다는 것은 한마디로 표현해서 자기 멋대로 신앙생활하는 사람, 자기 멋대로 행하는 사람, 이러한 자들을 고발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제 모든 말씀이 이제 결론이지 않습니까? 핵심입니다. 자기 멋대로 신앙생활을 하면 된다, 안 된다? 기분 내키면 교회 나가고 기분 내키지 않으면 안 나가고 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약속의 자녀입니다. 약속의 자녀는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약속의 땅은 어디냐? 라고 했을 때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 내가 살고 있는 곳인데 그것이 더욱더 말씀이 선포된 곳이 바로 이 베들레헴. 베들레헴은 떡집이라고 합니다. 떡집은 말씀의 집이라는 것이죠. 말씀의 집은 곧 우리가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는 곳, 말씀이 선포된 곳이 교회입니다. 교회를 떠나면 우리 믿음의 모습들 누구든지 이 참담한 현실을 맛볼 수도 있다라는 아주 무서운 징계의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전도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바로 이건 것이죠. 어머니로서 그 모든 역할을 가정에서 잘 감당해 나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세상 사람들이 말하죠. 아내 말 잘 들어야 가정이 화목하다. 오전 시간에 뭐라고요? 가정이 화목해야 모든 일들이 잘 된다. 만사형통이라고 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아내 말 잘 들어서 손해볼 것도 없다. 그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로서의 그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다시 한 번 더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러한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상태가 오늘 우리들의 모습과 똑같다는 것을 대표적으로 엘리멜렉과 아울러서 어떻습니까? 나오미 두 남편과 아내를 통해서 그리고 그 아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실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음을 보게 된 것이죠. 그래서 흉년이 들은 그 상황에서 누구든 살 길을 찾아 떠나는 것은 당연합니다. 흉년이 들다 보니까 먹고 살아야 되지 않습니까? 구멍이 포도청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가 사는 길인가를 생각하고 판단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그 모습 볼 때 두 한 가정이 또 어떻습니까? 부부를 통해서 한 가정이 이사를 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이 뭐냐면 그 생각과 판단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 위에 세워진 판단이 되어야 된다. 시작. 우리의 생각과 판단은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 위에 세워진 판단이어야 한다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이런 경우가 참 많이 있지 않습니까? 먼저 내가 생각하고 판단해놓고 어떻습니까? 이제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미 본인들이 생각하고 다 판단하고 결정 내리고 나서 저한테 이제 물어오는 겁니다. 이러한 모습을 볼 때 이게 한참 잘못되었다는 것이죠. 저한테 그렇게 묻지 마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한 분 독감이 걸렸습니다. 독감이 걸려서 목사님 오늘 지금 제가 병원에 있는데 검사를 해봤더니 제가 독감 A형 독감이랍니다. 이거는 이제 뭐죠? A형 독감은 분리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목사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laughs> 묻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집사님 믿음대로 하세요 했더니 집사님 하신 말씀이 목사님 그 답변이 너무나 어려워요. 그래요. 그렇죠. 저도 집사님 저한테 그렇게 말씀한 게 저도 너무나 어려워요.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모습 때 어려운 질문 저한테 말하지 마시고 아시겠습니까? 그러면 저도 도리어 어려운 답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서로 쉽게 우리가 살아가자는 것이죠. 그래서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하긴 어떻게 믿음대로 하라고 하셨잖아요. <laughs> 그래서 너무나 어려워요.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해. 그러니까 믿음대로 하시는 것이, 그래 집사님이 저한테 물어오시는 게 저도 참 어려워요. 그러니까 쉽게 좀 물어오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말을 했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어떤 상황이든 환경이든 우리 믿음의 모습 누구에게든지 다 닥쳐옵니다. 그러면 그럴 때마다 어떻게 우리가 판단하느냐, 내 생각 내 판단으로 하느냐, 아니면 내가, 그래 여기서 우리가 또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앞에서 이끄는 주의 종이다 보니까 주의 종 목사인데 먼저 물어보는 것은 참 당연한 것이다, 기본적인 도리다 라고 생각하는데, 근데 더 기본적인 도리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어제 금요 그 기도회를 보내면서 쪽지 속에서 바른 예의, 바른 예절 그렇게 말했지 않습니까? 그건 됨됨이를 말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됨됨이는 앞에 세워준 주의 종이 아닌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죠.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께 물어봐야지. 어려울 때나 아버지 하나님 이렇게 저렇게 하면서 기도하면서, 그리고 어떤 앞에 있는 지도자한테 우리가 물론 양떼들은 어떻습니까? 목자의 음성을 듣고 그렇게 한다지만은, 그러나 우리 마음 중심의 주인은 누구냐는 것이죠. 우리 주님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님께 물어보고 그런 모든 일들을 준행해야 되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근데 냅다 주의 종이다 보니까 앞에서 이끄는 지도자다 보니까 저한테 물어오는 겁니다. 물어오는 것이 우리 믿음으로서 한 단계 놓쳐버린 것이죠. 저를 찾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먼저 찾아뵙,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저한테 여쭈었으면 더욱더 좋다는 그런 말씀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 우리들의 생각, 판단, 하나님을 신앙하는 신앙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자녀가 되자. 아셨죠? 그래서 무슨 일이 뻥 터졌다 라고 했을 때 무슨 일을 계획했다, 모든 일들을 다 계획해놓고 이렇게 결정을 내려놓고는 저한테 와서 묻지 마시고 그 결정과 판단 내렸을 때에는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만큼 물어봤느냐, 여전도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여전도뿐만 아니라 남전도도 있고 모든 우리 남녀노소 믿음의 식구들은 우리 인생 살 길은 바로 그거부터 제대로 해야 됩니다. 모든 걸 내가 멋대로 그냥 결정 내려놓고 판단하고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결정, 계획 수립하고 하는 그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물어보면서 하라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늘 말씀을 드렸지만 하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고질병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이 말씀 듣다 보니까 살 길을 찾아서 이방 나라로 떠났다는 것은 결국 신앙 위에 세워진 판단이 다 아니다? 아니란 것이죠. 흉년이 들다 보니까 떠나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들이 생각에는 당연한 것입니다. 근데 그가 떠난 그 모습을 볼 때는 신앙 위에 세워진 판단은 아니다는 것이죠. 그런데 자기 기준에 의해서 내려진 판단에 지나지 않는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백성이 약속의 땅을 떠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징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결국 나오미는 자신에게 주어진 절망의 상황, 남편과 아들이 죽는 상황에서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것이죠. 징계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으로 여기서 바라보면 사람이 죽고 사는 것, 살고 죽는 문제, 화가 미치고 복이 미치는 생사화복, 누구의 손에 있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부귀영화, 이거 우리 믿음으로 너무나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부하게 귀하게 영화 누리면서 사는 것, 뭐 하나님 손아귀에 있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빈부귀천, 가난하고 부하고 그리고 귀하게 살고 천하게 사는 이 모든 것, 이 하나님의 손아귀에 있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우리는 왜 하나님 앞에 내 모든 삶을 주관하고 계신 주권자이신 하나님 앞에 묻지 않느냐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들에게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시작. 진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한다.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 믿음을 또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하지 않습니다. 그 하나님 얼마나 좋은지 몰라. 안 그래요? 이 말씀 뒤집어 보면 뭐라고요? 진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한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그럼 살아계신 하나님인데 진짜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죠? 제가 우리 믿음의 식구들에게 이것을 끼워진 이유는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은 어떻게 합니까? 괴롭게 한다는 겁니다. 이 말에 대해서 우리 믿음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집사님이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참 갈등이지 않습니까? 참 괴로워. 그죠? 질문이 너무나 어려워. 답변이 너무나 어려워. 그래서 저도 또 이제 답변한 것에 집사님 물어온 질문이 저에게도 너무나 어려워. 그런 그 모습을 볼 때에 우리 믿음에서 결론은 저는 믿음대로 행하세요라고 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시리라 봅니다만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모습을 바라보았을 때 우리 모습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가짜 하나님은 꼭 명심 만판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인간을 절대로 괴롭게 하지 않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인간을 괴롭게 합니다. 야, 우리 믿음의 식구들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내 부모가 자녀 새끼를 괴롭게 하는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잘 먹고 잘 살고 잘 누리게 하기 위해서 모든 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애쓰고 돈 벌고 힘쓰고 노력하지 않습니까? 그 자녀를 위해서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서 어떻습니까? 열심히 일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진짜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게 하신다. 이 말이 좀 언밸런스 나지 않습니까? 언밸런스 나지 않습니까? 아니, 생각해 보세요. 우리 진짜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가 이 시간 내 육신을 생각하면 얼마든지 내가 밖에 나가서 놀 수가 있고 이 사람 저 사람 만날 수도 있고 여행을 할 수도 있는 그런 형편입니다. 근데 내 몸이 이 자리에 나와서 앉아 있다니까요. 하나님 나를 괴롭게 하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 볼 때 우리 뭐 멀리 생각할 것도 없습니다. 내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을 이유가 뭐가 있느냐? 진짜 하나님을 만났다면 내가 좀 편해야 되는데 육신도 편하고 마음도 편해야 되는데 이거 참 내 육신은 몸은 이 자리에 나와 앉아 있지만 내 마음은 저 멀리 가 있어. 벌써 콩밭에 가 있어. 그러다 보니까 이 예배가 온전히 드려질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 믿음의 식구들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진리의 말씀을 줍니다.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참 편하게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하지 않는다. 참 편하게 한다. 이걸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이 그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괴로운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인간을 도와주고 사랑하는 역할을 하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가짜 하나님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실패와 절망의 상황이 일어날 것에 대해서 용납하지 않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우리 여기서 바라보니까 내가 믿는 하나님은 나에게 절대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어. 교회를 다니면 다 잘 돼야 돼. 제가 늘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형통해야 돼. 내 자녀 속 안 썩여야 돼. 공부 1등을 해야 돼. 좋은 직장 들어가야 돼. 또한 좋은 대학에도 들어가야 돼. 하는 일들마다 다 잘 돼야 돼. 이런 하나님. 이게 바로 나를 위한 하나님. 그렇게 생각하신데 우리 미리고스들 여기서 말씀을 듣다 보니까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하신다. 그게 아니란 겁니다. 진짜 하나님 우리가 믿고 있는데 안 된다니까요. 자녀가 대학도 못 들어갔어. 좋은 직장도 못 들어갔어. 사업하는 것마다 망해. 아니 왜 이럴까? 그러고 있을 때 교회 다니는 사람 다 잘 되면 다 부자겠네? 다 좋은 대학에 들어가고 다 좋은 직장에 들어갔겠네? 아니란 것이죠.
그러면 가짜 하나님은 인간을 괴롭게 하지 않습니다라고 했을 때 이 말이 맞습니까? 틀렸습니까? 틀린 것이 아니죠. 진짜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게 하십니다. 이런 일이 없어야 되지 않습니까? 진짜 괴롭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 다 똑같이 공부를 했는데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근데 내 자녀가 교회 다니는 내 자녀가 못 들어갔네. 괴로워요? 안 괴로워요? 아, 진짜 하나님은 내 자녀 합격시켜줘야 되지 않습니까? 아니, 진짜 하나님은 내 자녀 좋은 직장에 들어가게 해주셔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 믿음의 원수들 아이러니하게 마음에 맞는 것 같기도 한데 틀리기도 해. 틀리기도 한데 맞아. 우리 하나님은, 참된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원수들 괴롭게 하십니다. 그 괴로우신 하나님은 왜 믿는지 몰라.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고 했지 않습니까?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을 보라고 했는데 정길영 목사님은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괴롭게 하신다 하니 이거 참 이단이지 않습니까? 아니요, 저는 이단이 아닙니다. 3단도 아니고 1단도 아니고 참된 진리의 말씀만 가지고 전하는 주의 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음의 원수들께서는 이 말씀을 들으면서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진짜 참된 하나님이면 우리가 생각한 것, 내 생각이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 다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다 잘 돼야 돼. 그래야 그 하나님은 참된 하나님이야. 근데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결국 신에 대한 원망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왜 내 자녀는 좋은 대학 못 들어가게 하고 입학도 못하게 하고 또 좋은 직장에 못 들어가고 내 사업, 내 자녀 그리고 또 내 남편 사업 왜 망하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면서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습니다. 가짜 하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짜 하나님을 만나면 원망 불평 소리가 나온다 안 나온다? 나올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참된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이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존재하게 하시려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일을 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하신 말씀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하나님 백성으로 존재하기 위해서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지 아시죠? 우리는 눈 뜨면 일하고 밤이 오면 잠자지 않습니까? 그죠? 우리 하나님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지금 일하고 계신 하나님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은 밤과 낮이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지금 이 순간에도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일하고 계신 하나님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이 백성다운 모습에서 벗어날 때 어떻게 징계하신 하나님, 이분이 바로 참된 하나님이십니다. 아시겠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백성다운 모습에서 벗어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 징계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참된 하나님. 가짜 하나님은 우리 미래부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백성다운 모습에서 벗어났을 때 징계가 없으면 내가 믿는 하나님은 가짜 하나님이다. 그런 걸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내가 징계, 여기 잘못을 했는데도 벗어나서 백성답지 못한 삶을 살고 있어. 근데 하나님이 가만히 계셔. 이게 가장 무서운 겁니다.
이게 가장 무서워. 언제 내가 매를 맞을지 몰라. 그러면 두려움의 하나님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항상 두려워할 수밖에 없어. 두려워할 수밖에 없다 보니까 어떻습니까? 두려움의 하나님. 이 두려움의 하나님은 내가 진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두려움을 주시지 않고 평안함을 주실 텐데 왜 나에게 이런 두려움의 하나님을 주실까? 그 두려움의 하나님이란 것은 자기 기준에서 두려움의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신실하신 하나님. 오늘 아침 새벽 말씀이 제목이죠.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 신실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항상 하나님 보좌에서 한결같습니다. 변함없습니다. 진득합니다. 꾸준합니다. 늘 그 사랑을 가지고 우리를 향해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잘 들을 때도 그 사랑, 우리가 말 듣지 않았을 때도 그 하나님의 사랑 그대로 우리를 향해서 100% 주고 계십니다. 근데 받아들인 우리는 그게 아니야. 좋을 때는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좋지 못할 때는 하나님 왜 나는 사랑하지 않습니까? 왜 옆에 있는 성도는 저렇게 잘 되고 출세하고 좋은 직장, 좋은 소식이 있는데 왜 우리 가족 식구는 이런 일들만 있습니까? 하고 원망 불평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 모습 보면 안 되는 우리 가정을 바라보았을 때는 괴로운 하나님이야. 나를 괴롭게 하신 하나님이야. 옆에 있는 성도 바라보니까 잘 돼. 이러한 잘 되는 그 가정을 바라보니까 여기는 그럼 가짜 하나님만 섬기고 있느냐? 그것도 아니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laughs> 믿음의 식구들께서는 가짜 하나님, 참된 하나님 구분, 기준, 판단, 결정 잘 하셔야 돼요. 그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어떤 하나님인지 내가 스스로 느끼고 있다는 겁니다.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가짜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지, 잘 되면 참된 하나님이 내 편이고 내가 잘못되면 가짜 하나님이 내 편이다. 우리 미우스들 이런 것을 바라볼 때 모든 것이 다 자기 기준에서 행하는 그 모습. 오늘 본문 속에서도 분명히 베들레헴에서 흉년이 들어서, 그러면 거기서 베들레헴은 약속의 땅입니다. 약속의 땅이고 떡집이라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러면 생명의 떡이라는 것이죠. 생명의 떡집, 그 땅에서 살아야 되는데 육신의 이 배고픔을 채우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모압 땅으로 이사를 해버린 거예요. 이사를 했더니 보란듯이 남편이 죽었네. 두 아들도 그곳에서 그 자부를 얻었습니다. 며느리를 얻었지만 어떻습니까? 두 아들이 죽어버렸습니다. 자녀도 낳지 않고 죽었습니다. 딸랑 남는 것은 시어머니와 두 며느리밖에 안 남았어요. 이런 모습을 볼 때 어쨌든 고향을 떠나서 다시 돌아오게 된 나오미는 이제 고향을 떠나 모압으로 갔다가 이제 남편도 잃고 두 아들도 잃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온 그 나오미의 초라함. 그래서 절망해서 자신의 형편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을 하고 있느냐. 그러고 있을 때 20절 시작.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나오미란 나의 기쁨, 나의 즐거워하는 자라는 의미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마라는 괴로움, 쓰라림을 의미하는 의미입니다. 즉 나오미는 지금 자신의 괴로움을 전능자가 하신 일로 여기고 있다. 나의 이 괴로움, 나의 이 괴로움을 어떻습니까? 쓰라림을 우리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하고 계신다. 이것이 나오미가 만난 하나님입니다. 우리 민족들. 그래서 말씀은 여기까지. 계속 전해야 되는데 말씀이 너무나 제가 봐도 그냥 좋은 것 같아. 좋은데 좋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라고 했을 때 하나님 자녀에게 참된 진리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온통 자기 기준에 있는 그 하나님, 자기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 여기서 벗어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벗어나지 못하면 이 나오미와 똑같은 결과가 우리에게도 없다라고는 보장 못합니다. 아셨죠? 그러니 내 멋대로 하지 말라는 것이죠. 이사를 할 때 물어봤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리고 또한 그 이사를 했을 때 물어봤으면 그래도 그나마 이런 일은 없었지 않았을 것이냐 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일단은 약속의 땅에서 벗어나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육신의 그 약속의 땅인 그곳에서 살지 못하고 육신의 배 채우기 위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국 땅에 모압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이게 과연 옳은 것일까? 라고 했을 때 우리 똥이 더러워서 피합니까? 아니면 무서워서 피합니까? 물어보나 마나죠. 더러워서 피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그 모습처럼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피해서는 될 일이 아니란 겁니다. 그래 하나님의 자녀는 이 생명의 말씀이 있는 곳에는 우리가 피해서는 안 됩니다. 맨날 그 교회에서 전하는 말씀이 세상에서 축복받으라, 이렇게 해야 잘 된다, 자녀가 출세하고 사업도 형통하다, 이런 말씀처럼 선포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는 그런 소리를 안 해. 안 하다 보니까 교회 다니는 재미가 없어. 재미가 없다 보니까 이게 도대체 참된 교회를 다니고 있는지 참된 하나님을 믿고 있는지, 우리 이것은 살면서 그런 것을 본인 스스로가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믿음 생활하면서 똥이 더러워서 피하지 무서워서 피하는 것은 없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우리가 듣기 귀찮고 하다면 그것은 우리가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서 피했다가는 이 나오미와 같은 일들을 우리가 겪을 수도 있다라는 사실. 그러니까 우리 믿음의 고수들께서는 내가 어떻게 신앙생활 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 그래서 여전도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여전도 집에서 가정에서 어머니의 역할은 참 큽니다. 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어머니의 말 한마디가 가정을 모두 움직일 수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대부분 뭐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 믿음의 고수들 그 가정에서 어머니의 그 말 한마디가 위력이 있는 것처럼 그 어머니 심령 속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다면 그 가정은 반듯하게 서갈 수가 있다는 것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모든 판단 기준 생각할 때마다 계획을 세울 때마다 자 머리 맞대어서 우리 어떻게 할까 하지 말고 자 모여 해놓고 어떻습니까? 어머니로서 그리고 또 아버지로서 우리 다 같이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해보자. 이런 일들을 우리가 진행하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이것이 좋은 선한 계획인가 아닌가 물어보고 일단 시작하자. 근데 우리가 살면서 그게 아니야. 솔직히 말해서 먼저 계획 다 세워놔. 그리고 이렇게 해야지 저렇게 해야지 다 세워놓고 뒤늦게서 하나님 앞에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
기도도 없어 그냥. 이게 문제야. 아시겠습니까? 기도하는 어머니가 되시길 바랍니다. 여전도 헌신 예배를 맞이해서 기도하는 아버지가 되시고, 기도하는 선생이 되시고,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 되시고, 아시겠습니까? 그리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물어보고 모든 일들을 계획하면서 수립해 나가자라는 걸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자기 자신을 돌이켜보며 우리 믿음의 모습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이 말씀은 이제 언젠가 또 전할 겁니다. 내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다 못 전한 말씀 내년으로 넘겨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감사드립니다. 오늘 여전도 헌신 예배를 드리며 내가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 이 나오미의 모습처럼 오늘 나의 모습은 아닌가? 내 멋대로 행하는 그 믿음이 곧 나의 하나님일까? 그것은 내가 만들어 놓은 하나님이란 우상을 섬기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말게 하옵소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여전도 헌신 예배를 통해서 오늘 이 말씀 통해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깨닫는 것은 모든 일들을 준행할 때마다 우리 생각, 내 판단, 내 계획으로 일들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물어보고 기도로서 시작할 줄 아는 그런 어머니가 되게 하옵시고 아버지가 되게 하옵시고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